혹시 최근에 이상한 꿈을 꾼 적이 있나요? 아니면 누군가의 전화가 올 것 같은 직감이 맞아떨어진 경험이 있을까요? 더 나아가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르는 것처럼 느껴지거나 반대로 한순간이 영원처럼 길게 느껴진 경험 말이죠. 전 세계 곳곳에서 이런 현상들을 경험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동시에 여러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지 않을까요? 오늘 제가 소개하려는 인물은 이 모든 현상의 의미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무려 79년을 살면서 그중 65년을 순수하게 영적 수행과 수련에만 바쳐온 인물이죠. 태평양 한가운데 위치한 작은 섬에서 태어나 자신의 문화권에서 가장 높이 존경받는 영적 지도자로 평생을 인정받아온 사람입니다. 그의 이름은 카이마나 할레아칼라입니다. 카이마나는 일반적으로 알려진 예언가나 점쟁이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입니다. 폴리네시아의 오래된 전통에서 카운나라고 부르는 영적 지도자인데요. 이것은 단순히 미래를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와 우리가 현재 살고 있는 물질의 세계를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수천 년을 거쳐 내려온 깊고 신성한 영적 지혜를 보존하고 실천하는 역할을 하며 나아가 공동체 전체의 영혼과 정신을 돌보는 책임을 지고 있는 존재라는 의미죠. 폴리네시아 사람들은 모든 생명체에는 마나라는 영적 에너지가 흐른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카운나는 바로 이 마나를 느끼고 다루는 능력이 뛰어난 사람입니다. 카이마나의 할아버지와 할머니도 똑같이 이 영적 전통을 이어온 지도자였습니다. 가족 대대로 이 길을 걸어온 것이죠. 카이마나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운명 속에 있었던 셈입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이 길에 들어섰고 14살이 되던 해부터 본격적인 명상과 영적 수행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무려 65년간을 한 번도 쉬지 않고 영적 수련을 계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상상해보세요. 14살부터 79살까지 65년을 단 하루도 빠짐없이 명상과 수행에 집중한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말이죠. 그의 젊은 시절에는 한때 섬을 떠나 외부의 현대 문명 세계를 경험하고 싶었던 마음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30대 초반에 다시 고향으로 돌아온 후로는 이제 섬을 떠날 생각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곳이 바로 자신이 있어야 할 자리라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 평생 동안 카이마나는 마을 사람들의 마음을 치유해 주었습니다. 누군가의 아픈 마음을 손으로 어루만져 낫게 했고 중요한 결정의 순간이 올 때마다 사람들은 그를 찾아가 영적 조언을 구했습니다. 자연의 정령들과 대화하는 능력, 다른 사람의 내면 깊숙한 곳까지 읽어내는 능력, 손길만으로 병을 고쳐내는 신비로운 능력들로 알려져 있었죠. 이 모든 것이 65년간의 꾸준한 수련의 열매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2023년 봄, 그에게 놀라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당시 76살이었던 카이마나는 전통 의식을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평소와 다르지 않은 일상의 의식이었죠. 그런데 그 순간 갑자기 무언가 강력한 계시가 그의 의식을 뒤덮었습니다. 이것은 일반적인 영감이나 느낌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마치 다른 차원의 세계에서 직접 메시지와 명확한 영상들이 쏟아져 내려오는 경험이었다고 합니다. 그 순간부터 그는 2026년 이후에 인류에게 일어날 엄청난 변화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지금 이 시점부터 이미 시작되고 있다는 것도 함께 깨닫게 된 것이죠. 처음에 카이마나는 이 계시를 세상에 알리는 것을 꺼렸습니다.
자신의 문화권 내에서만 조용히 전해 내려오던 영적 예언들을 공개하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인지 깊이 있게 고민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을 거듭할수록 그는 깨달았습니다. 인류가 이 거대한 변화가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을 미리 알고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한다는 것을요. 그리고 특히 한국이라는 나라가 이 변화 속에서 매우 특별한 역할을 맡게 된다는 것도요. 결국 2023년 이후로 카이마나는 조금씩 자신이 본 미래에 대해 공개하기 시작했습니다. 폴리네시아의 작은 영적 공동체에서 처음 시작된 그의 예언은 이제 점차 세계로 퍼져나가고 있으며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실제로 현실이 되고 있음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카이마나 할레아칼라가 말하는 놀라운 미래 이야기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2부에서는 2026년 봄부터 시작되는 놀라운 변화의 신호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카이마나가 본 미래에 따르면 2026년의 봄부터 인류는 묘하게 달라진 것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아주 작은 신호들이죠. 마치 찬바람이 불어오기 전에 공기가 먼저 차가워지는 것처럼요. 그중 가장 두드러지는 현상이 바로 꿈입니다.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동시에 비슷한 내용의 꿈을 꾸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특별히 이 현상은 이미 어느 정도 명상을 해본 사람들이나 영적으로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서 더욱 선명하게 나타난다고 해요. 꿈속에서 사람들은 반짝이는 존재들을 만나곤 합니다. 때로는 그것이 사람의 형태이고 때로는 순수한 빛의 형태로 나타난다고 하죠. 또 다른 꿈에서는 거대한 나무 아래 수많은 사람들이 함께 앉아있는 장면이 계속 반복된다고 합니다. 그 나무는 마치 세상의 모든 생명을 품고 있는 것 같은 거대한 크기였다고 해요. 더 신기로운 것은 어떤 사람들은 하늘에서 내려오는 은빛의 빗줄기를 보는 꿈을 꾼다는 것입니다. 그 빛이 자신을 비추자 몸과 마음이 따뜻해지고 평화로워지는 경험을 한다고 하죠. 처음에는 각각의 개인이 각자 다른 곳에서 꾼 꿈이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냥 우연의 일치라고 넘어가는 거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이상한 점을 발견하게 됩니다. 인터넷의 커뮤니티나 SNS에서 사람들이 자신의 꿈에 대해 이야기하기 시작하고 그러다 보니 놀랍도록 비슷한 상징과 이미지들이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특히 명상을 자주 하거나 요가를 실천하는 사람들, 아니면 영적인 책을 읽고 공부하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꿈들이 더 자주 더 생생하게 나타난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했습니다. 마치 어떤 신호가 그들의 정신을 통해 더 선명하게 전달되는 것처럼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이것은 인류의 영혼이 깨어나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봄이 깊어지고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또 다른 변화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사람들의 직관력이 갑자기 눈에 띄게 높아지는 것이죠. 이것은 매우 구체적인 형태로 나타납니다. 전혀 예상치 못했던 일이 일어나기 직전에 그것을 미리 감지하는 경험이 빈번해진다는 것입니다. 전화가 올 몇 초 전에 누군가를 떠올리고 결국 그 사람에게서 전화가 온다거나 누군가가 자신을 찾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는데 실제로 그 사람이 나타난다는 식의 일들이 점점 많아진다는 의미입니다. 가족 간에는 말을 하지 않아도 상대방의 생각을 알아차리는 일이 늘어나고 친한 친구들과는 마치 텔레파시로 대화하는 것 같은 경험을 하기 시작합니다. 처음에는 이것을 단순한 우연의 일치로 생각합니다. 누구나 가끔은 그런 경험을 하지 않나 싶으면서요. 하지만 이런 일이 너무 자주 반복되다 보니 사람들은 뭔가 평상시와는 다른 변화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명확히 깨닫게 됩니다.
여름이 깊어질수록 시간에 대한 감각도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합니다. 시계는 여전히 정확하게 똑딱똑딱 움직이고 하루는 여전히 24시간이 맞는데요. 사람들이 실제로 느끼는 시간의 흐름이 미묘하게 달라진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은 시간이 정말 빨리 지나간다고 느끼고 또 어떤 사람은 반대로 시간이 늘어난 것처럼 느낀다고 해요. 마치 각 사람마다 다른 시간대에 살고 있는 것 같은 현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깊은 집중 상태에 들어가거나 명상을 할 때 이런 현상이 더 두드러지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단 5분이 지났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30분이 지나가 있거나 반대로 1시간이 지났을 것 같은데 실제로는 20분밖에 안 지난 경우도 있다는 뜻이죠. 과학자들은 이것을 설명하려 애쓰지만 기존의 물리학 법칙으로는 명확한 답을 찾을 수 없습니다. 카이마나는 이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시간이라는 것은 원래 고정된 것이 아니라고 해요. 시간은 우리의 의식 상태에 따라 늘어나기도 하고 줄어들기도 한다는 것이죠. 이제 인류가 그것을 직접 경험하기 시작하는 것일 뿐이라고 말합니다. 이 모든 현상들, 즉 집단적 꿈과 강해진 직관력, 그리고 변화된 시간 감각은 모두 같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의 의식이 한 단계 높은 차원으로 올라가고 있다는 신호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일부 사람들이 경험하는 현상이 아니라 전 지구적으로 일어나는 집단적 각성의 시작일 뿐입니다. 2026년의 봄과 여름이 보내는 이 신호들을 받아들이고 이해하는 사람들은 이미 새로운 세상을 향한 준비를 하고 있는 셈입니다. 3부에서는 2026년 겨울에 일어나는 가장 극적인 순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을이 깊어가면서 자연현상 자체에도 미묘한 변화들이 관찰되기 시작합니다. 하늘의 색이 평소와는 다르게 더욱 선명하고 깊어 보인다고 사람들이 보고합니다. 특히 해질녘의 하늘이 마치 초현실적인 회화처럼 아름다워진다고 해요. 별들도 평소보다 훨씬 밝게 빛나는 밤이 자주 나타난다고 합니다. 농부나 어부같이 자연과 가까이 지내는 사람들은 더욱 분명하게 뭔가 다른 점을 감지합니다. 토양의 상태가 다르고 기후의 흐름이 이상하며 동물들의 행동 패턴도 변하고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죠. 새들의 이동 시기가 조금씩 달라지고 식물들의 성장 주기에도 미묘한 변화가 생긴다고 합니다. 과학적으로 정확하게 측정할 수 있는 수준의 변화는 아니지만 그 땅을 오래 일궈온 사람들의 감각으로는 분명히 뭔가 다르다는 것이 느껴진다는 의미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동물들의 행동 변화입니다. 개나 고양이 같은 애완동물들이 주인을 이전보다 더 오래 응시하게 된다고 해요. 마치 주인의 영혼을 읽으려는 듯이요. 야생동물들도 사람을 덜 두려워하는 현상이 여러 곳에서 목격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26년의 겨울이 찾아옵니다. 카이마나가 본 가장 결정적인 순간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는 2026년의 동짓날 무렵, 정확하게는 12월 20일 전후로 하늘에서 특별한 천문 현상이 일어난다고 말했습니다. 현대 천문학으로도 충분히 확인할 수 있는 현상이라고 해요. 여러 행성들이 특정한 배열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카이마나는 별들의 정렬이라고 표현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카이마나는 이것이 단순한 천체의 물리적 움직임이 아니라 우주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강조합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하늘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라는 뜻입니다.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와 물질의 세계를 가로막던 경계가 순간적으로 무너지는 시간이 된다는 의미죠. 그날 이후 세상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을 수 없다고 카이마나는 단호히 말합니다. 동짓날을 지나고 며칠이 지나면 세상은 완전하게 새로운 국면으로 접어든다고 해요. 12월의 마지막 주가 되면서 사람들은 아침에 잠에서 깨어날 때 뭔가 근본적으로 달라졌음을 강하게 느낀다고 합니다. 공기가 다르게 느껴지고 빛의 질감이 변하며 자신의 몸과 정신까지 어제와는 완전히 다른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카이마나의 설명에 따르면 이것은 마치 나비가 번데기에서 깨어나는 그 순간과 같다고 해요. 갑자기 세상이 확장되고 이전까지 보지 못했던 것들이 보이게 되는 경험을 한다는 뜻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변화를 두려움으로 받아들일 수도 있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왜냐하면 알던 세상이 갑자기 다르게 느껴지고 자신이 예상했던 미래와는 완전히 다른 현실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이때부터 물질의 시대는 천천히 막을 내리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점점 많아진다고 해요. 동시에 이전까지 돈으로 사야만 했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공짜가 되어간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혼란스럽습니다. 사람들은 이것이 무슨 일인지 이해하지 못하죠. 경제체제가 붕괴되는 것 아닌가 싶기도 하고 사회가 혼란에 빠지는 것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하지만 몇 주가 지나면서 사람들은 깨닫게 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이것이 파괴가 아니라 실은 해방이라는 것을요. 진정한 자유의 문이 열리는 순간이라는 것을요. 오랫동안 물질에 집착해야만 했던 인류가 비로소 그 무거운 짐에서 벗어나게 되는 경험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순간이 바로 카이마나가 본 미래의 가장 핵심적인 전환점입니다. 2026년의 겨울, 특히 12월의 마지막 주가 되면 인류의 역사는 완전히 새로운 장으로 넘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4부에서는 2027년부터 일어나는 신인류의 능력 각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7년이 되면서 놀라운 일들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먼저 가장 긴급한 과제였던 에너지 문제가 해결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특별한 새로운 기술 발견을 통해서가 아니라고 해요. 오히려 인간의 의식 자체가 변화하면서 에너지를 다루는 방식이 근본적으로 달라진다고 합니다. 카이마나는 강조합니다. 의식과 물질은 절대로 분리된 것이 아니라고요. 의식이 높아지면 물질을 다루는 능력도 함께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2027년으로 접어들면서 사람들은 생각만으로도 주변의 물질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조금씩 경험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이것을 들으면 마법 같은 이야기처럼 들릴 수 있지만 카이마나는 매우 구체적인 방식으로 이를 설명했습니다. 처음에는 소수의 사람들에게서만 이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해요. 깊은 명상 상태에 들어간 사람들이 주변의 물질에 미묘한 영향을 주게 된다는 의미입니다. 물이 명상자의 의식에 반응하여 자체적으로 정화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상한 음식이 다시 신선해지는 일이 일어나고 누군가의 작은 상처가 명상 중인 사람의 의식만으로도 빠르게 아물게 된다는 것이죠. 과학자들은 이 현상들을 설명하려 노력하지만 기존의 물리법칙으로는 도저히 설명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이마나가 강조하는 가장 놀라운 점은 이런 능력이 점점 더 많은 사람들에게 확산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전염병처럼 퍼진다고 말할 수도 있지만 더 정확하게는 집단적인 깨달음 현상이라고 봐야 한다고 합니다.
한 사람이 어떤 능력을 깨달으면 그 주변 사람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서 같은 능력을 깨닫게 된다는 뜻입니다. 마치 하나의 촛불이 다른 촛불을 밝혀주는 것처럼요. 이것이 네트워크처럼 확대되어 가면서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초능력이라고 부를 수 있는 능력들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2027년의 중반이 되면 식량 생산 방식도 급격하게 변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그는 설명합니다. 땅은 원래 풍요로운 것이라고요. 인간이 욕심을 부리고 자연을 거스르면서 땅이 메마르게 된 것일 뿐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인류의 의식이 변하면 땅도 다시 살아난다고 해요. 씨앗 하나가 평소의 몇 배에서 많게는 100배의 열매를 맺게 되고 식물들의 성장 속도도 놀랍도록 빨라진다고 합니다. 가장 신기로운 것은 농약도 필요 없고 비료도 필요 없다는 것이라고 해요. 오직 사람의 정성과 사랑만으로 식물들이 자라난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실제로 전 세계 곳곳에서 농작물의 수확량이 갑자기 폭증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기후나 토양 조건이 좋지 않은 지역에서도 사람들이 진심으로 정성을 다해 돌본 땅에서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작물이 자라난다는 것이죠. 동시에 2027년의 중반부터 후반으로 가면서 가장 흥미로운 변화가 일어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바로 인간의 정신적 능력들이 깨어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가장 먼저 깨어나는 것은 직관력과 텔레파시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상대방이 무슨 말을 하려는지 말하기 전에 이미 알게 된다고 해요. 가족 간에서 특히 이런 현상이 자주 일어나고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신기함과 두려움을 동시에 느낀다고 하지만 점차 이것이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받아들이게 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나타나는 것은 바로 치유 능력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손을 아픈 부위에 가져다 놓기만 해도 통증이 사라지게 만들 수 있게 된다고 해요. 또 다른 사람들은 마음속으로 누군가의 치유를 기원하는 것만으로도 상대방의 상태가 급격하게 좋아지는 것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런 능력들이 나이나 사회적 배경과는 무관하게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어린이도 할 수 있고 노인도 할 수 있으며 교육 수준도 전혀 관계가 없다고 해요. 다만 세대마다 이를 받아들이고 사용하는 방식이 다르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젊은이들은 이런 능력들을 빠르게 받아들이고 마치 새로운 도구를 사용하듯이 자연스럽게 활용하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반면 나이 든 사람들은 처음에 두려워하고 자신이 미쳐가는 것 아닌가 싶은 혼란을 겪기도 한다고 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오히려 나이 든 사람들이 이 능력들을 더 깊이 있게 이해하고 활용하게 된다고 합니다. 평생 살아온 경험과 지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2027년 한 해는 인류가 잃어버렸던 초능력들을 하나씩 되찾아가는 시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5부에서는 이 모든 변화 속에서 한국이 맡게 될 특별한 역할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카이마나는 그의 예언에서 여러 번 한국을 명확하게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유가 정말 흥미로운데요. 그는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한국의 사람들은 오래전부터 신체와 정신을 다루는 깊은 방법을 알고 있었다고요. 숨을 조절하고 기운을 모으며 의식을 한 점에 집중하는 전통이 수천 년 동안 이어져 내려왔다는 것입니다.
카이마나가 말하는 것은 바로 한국의 수련 문화, 특히 호흡과 정신 수련의 전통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현대의 많은 한국인들은 이 소중한 전통을 잊고 살아왔다고 해요. 바쁜 일상 속에서 물질 추구에 몰두하면서 조상들로부터 물려받은 영적 자산을 외면해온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2027년이 되면 이 잊혀진 기억이 갑자기 되살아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마치 깊은 잠에서 깨어나듯이 혹은 오랫동안 닫혀있던 문이 열리듯이 말이죠. 한국의 전통 수련법들, 예를 들어 호흡을 통해 기운을 단전에 모으는 방법이라든지 고요하게 앉아서 마음을 비우는 수행 같은 것들이 갑자기 엄청나게 중요한 기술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들이 새로운 영적 시대의 필수적인 도구가 되는 것입니다. 2027년의 여름이 되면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명상과 수행에 대한 관심이 갑자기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카이마나는 예언했습니다. 처음에는 건강 때문에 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명상을 시작하는 사람들이 많아진다고 해요. 하지만 실제로 수행을 시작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은 자신들 내면에 잠들어 있던 놀라운 능력들을 발견하게 된다고 합니다. 카이마나는 특별히 강조합니다. 한국인들은 다른 지역의 사람들보다 유난히 빠르게 영적 능력을 개발한다고요. 이것이 민족적인 우월성 때문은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지만 오랜 세월 축적된 문화적 유산 때문이라고 설명합니다. 한국인들의 조상들은 하늘의 제사를 지냈고 땅의 기운을 읽었으며 인간과 자연이 하나임을 깊이 있게 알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 깊은 지혜가 혈액 속에, 뼈 속에 여전히 남아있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2027년이 되면서 인류의 의식이 높아지자 이 유산이 자동으로 깨어난다는 뜻이죠. 마치 휴면 상태에 있던 DNA가 특정한 신호를 받으면 활성화되는 것처럼요. 그래서 한국인들은 다른 어떤 민족보다도 빠르게 영적으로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2028년에 접어들면서 한국에서는 정말 놀라운 현상이 관찰된다고 합니다. 전국 곳곳에서 자발적인 수행 모임들이 생겨나기 시작한다고 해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모여서 함께 호흡을 가다듬고 명상에 빠져든다는 뜻입니다. 공원에서도 산에서도 심지어 회사 건물의 옥상에서도 이런 장면들을 볼 수 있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카이마나가 강조하는 중요한 점은 한국인들이 혼자 하는 것보다 함께하는 것을 선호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집단적인 수행의 힘이 더욱 강하게 나타난다고 합니다. 10명이 함께 명상하면 100명이 하는 효과가 난다고 표현할 정도라고 해요. 100명이 모이면 1000명이 하는 효과가 난다는 뜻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행 에너지의 동기화 현상이라고 설명할 수 있죠. 2028년의 봄이 되면 한국에서는 정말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수백 명에서 수천 명이 한 장소에 모여 동시에 명상에 들어가는 대규모 집회들이 자발적으로 형성된다고 해요. 아무도 조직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마치 영혼의 소리를 듣듯이 특정한 산 정상이나 넓은 들판으로 모인다고 합니다. 그 순간 하늘과 땅이 하나가 되고 모인 사람들의 의식도 하나의 거대한 생명체로 합쳐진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이런 집단 명상 이후 사람들의 치유 사례가 폭발적으로 증가한다고 합니다. 이 시기가 되면 한국은 사실상 세계의 영적 중심지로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2028년의 여름이 되면 전 세계에서 사람들이 한국으로 몰려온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그들은 한국 사람들의 경험을 배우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제 세계의 영적 스승이 되어가는 것입니다.
6부에서는 2028년 이후 인류가 맞이하게 될 새로운 사회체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2028년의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전 세계적으로 사회의 근본적인 재편이 일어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이 혁명이나 급격한 변화는 아니라고 해요. 오히려 아래로부터 천천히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라고 설명합니다. 먼저 화폐 경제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무너지기 시작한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넘쳐나기 시작하면서 돈으로 사고 팔아야 할 이유가 점점 사라진다고 해요. 2027년 가을쯤 되면 사람들은 자발적으로 돈을 쓰는 것을 멈춘다고 합니다. 쓸 필요가 없어서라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이웃이 가진 것을 자연스럽게 나누고 자신이 가진 것을 이웃에게 준다는 뜻이죠. 누구도 부족함을 느끼지 않는다고 해요. 오히려 나눌수록 더 많아진다는 것을 모두가 경험하게 된다고 합니다. 은행 시스템은 여전히 작동하지만 사람들이 점점 사용하지 않게 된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정부들은 처음에는 혼란스러워하지만 이 변화를 막을 방법이 없다고 깨닫게 된다고 해요. 왜냐하면 이것이 위로부터의 명령이나 조직된 혁명이 아니라 아래로부터의 자연스러운 깨달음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입니다. 강압할 수 없는 변화인 것이죠. 정치 체계도 근본적으로 변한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정부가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니라고 해요. 하지만 정부의 역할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합니다. 명령하고 통제하는 대신 조율하고 연결하는 역할로 변모한다는 뜻입니다. 법도 여전히 존재하지만 법을 어기는 사람이 거의 없어진다고 해요. 왜냐하면 사람들이 서로의 마음을 직접적으로 알기 때문에 속일 수가 없고 속일 필요도 없기 때문입니다. 새로운 공동체는 영적 직관과 집단의 합의를 바탕으로 운영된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사람들은 함께 모여 명상에 들어간다고 해요. 그 고요한 상태에서 올바른 답이 자연스럽게 떠오른다고 합니다. 누군가가 정답을 강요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인 영혼의 목소리가 하나로 모일 때 최적의 결정이 내려진다는 뜻입니다. 교육 시스템도 완전히 달라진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아이들에게 더 이상 경쟁을 가르치지 않는다고 해요. 대신 협력을 가르친다고 합니다. 지식을 외우게 하지 않고 지혜를 깨닫게 한다고 하죠. 가장 중요한 교육은 자신 자신을 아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자신의 내면에 있는 고유한 빛을 발견하는 것이 핵심이라는 뜻입니다. 학교에서는 명상과 호흡 수련, 자연과의 교감, 그리고 예술적 표현이 중심이 된다고 해요. 물론 수학과 과학도 배우지만 세상을 지배하기 위한 도구가 아니라 세상을 이해하고 조화롭게 살기 위한 지혜로 접근된다고 합니다. 아이들은 자신의 타고난 재능과 관심사를 자유롭게 탐구하고 어른들은 그것을 존중하고 지원한다고 하죠. 노동의 개념도 사라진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일과 놀이의 구분이 없어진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한다고 해요. 신기하게도 필요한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누군가는 농사 짓는 것을 즐기고 누군가는 집을 짓는 것을 좋아하며 누군가는 음식을 만드는 것에 기쁨을 느낀다고 하죠. 억지로 시키지 않아도 모든 일이 자연스럽게 돌아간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생계를 위해 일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것은 모두 충분하기 때문입니다. 대신 그들은 자신의 영혼이 원하는 것, 진정으로 기쁨을 느끼는 것을 한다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물을 기꺼이 공동체와 나눈다고 해요. 이것이 바로 새로운 경제 시스템의 핵심입니다. 돈 대신 기쁨으로 움직이는 사회, 강제 대신 자발성으로 운영되는 체계인 것입니다. 7부에서는 카이마나가 전하는 지금 우리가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 그리고 다가올 미래에 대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카이마나는 우리가 이 변화를 맞이하기 위해 특별하게 무언가 대단한 것을 해야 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반대라고 합니다. 불필요한 것들을 하나씩 내려놓아야 한다고 해요. 물질에 대한 집착, 돈에 대한 걱정, 그리고 남과 자신을 비교하는 마음 같은 것들을 조금씩 놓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실천은 아주 단순하다고 해요. 매일 조금이라도 고요한 시간을 가져야 한다고 합니다. 호흡을 느끼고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자연과 시간을 함께 보내라고도 강조합니다. 나무를 만지고 흙을 밟고 바람을 느껴보라고 해요. 이 모든 것이 당신을 자연과 다시 연결시켜줄 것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친절하라고 권합니다. 작은 친절이 큰 변화를 만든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자신이 작은 행동이 지구 반대편까지 파장을 일으킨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모든 조언들은 매우 단순해 보이지만 깊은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해요. 카이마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고요. 다가오는 이 변화는 파괴가 아니라 탄생이라고 강조합니다. 마치 애벌레가 나비가 되듯이 인류는 지금 새로운 단계로 진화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번데기 속에서는 어둡고 답답할 수 있지만 그것은 날개를 펴기 위한 필수적인 과정이라고 해요. 2026년부터 2028년까지의 시간이 바로 그 번데기 속의 시간이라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견디고 믿고 준비하면 2028년이 되면 당신은 날개를 펴고 하늘로 날아오를 것이라고 약속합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강한 확신이 담겨 있다고 해요. 그는 자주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나는 그 미래를 보았다. 너무나 아름다웠다. 사람들이 웃고 노래하며 서로를 포옹하는 세상을 봤다고요. 아이들이 자유롭게 뛰어놀고 어른들이 평화로운 미소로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그런 세상이 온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그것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이 아니라 그가 직접 본 미래라고 합니다. 카이마나는 특히 한국 사람들을 향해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했습니다. 자랑스러워하되 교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당신들이 특별한 것이 아니라 모든 인류가 특별하다는 뜻입니다. 다만 당신들은 조금 먼저 깨어날 뿐이라고 해요. 먼저 깨어난 자의 역할은 다른 이들을 깨우는 것이라고 강조합니다. 당신들은 그 역할을 훌륭히 해낼 것이라고 카이마나는 확신을 가지고 말합니다. 2028년 이후의 세상은 마치 인류의 초기 황금시대로 돌아간 것 같을 것이라고 카이마나는 설명합니다. 그때는 하늘과 땅과 사람이 하나였던 시절이라고 해요. 사람들은 하늘의 뜻을 알았고 땅의 리듬에 맞춰 살았다고 합니다. 서로를 형제 자매로 여겼고 모든 생명을 소중하게 대했다고 하죠. 다툼도 전쟁도 가난도 없었다고 해요. 그 시대의 가장 중요한 일은 제사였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하지만 복잡한 의식이 아니라 하늘에 감사하고 땅을 공경하며 조상을 기억하는 것이었다고 해요. 사람들은 계절마다 함께 모여 하늘에 감사를 올렸다고 합니다. 그 순간 공동체의 전체가 하나의 커다란 생명체가 되었다고 하죠. 2028년의 세상도 바로 그런 모습이 될 것이라고 카이마나는 예언합니다.
사람들은 다시 하늘을 우러르고 땅을 공경할 것이라고 해요. 자연의 순환을 존중하고 그에 맞춰 살아갈 것이라고 합니다. 봄에는 씨를 뿌리고 여름에는 열심히 돌보며 가을에는 감사하며 수확하고 겨울에는 고요히 쉬는 리듬으로 살아갈 것이라고 하죠. 사람들은 정기적으로 함께 모여 하늘에 감사의 의식을 올린다고 합니다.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며 깊은 명상에 잠긴다고 해요. 이런 모임은 종교적인 의례가 아니라 공동체가 하나가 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은 100년 이상을 산다고 카이마나는 말합니다. 건강하고 밝고 지혜로운 상태로요. 나이가 들수록 더 빛나고 더 지혜로워진다고 해요. 죽음도 두렵지 않을 것이라고 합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라 다른 차원으로의 이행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시점에서 당신이 무엇을 선택하는지가 중요합니다. 두려움으로 이 시간을 견딘 것인지 아니면 희망과 기대로 맞이하는지가 말이죠. 카이마나의 예언이 전하는 메시지는 명확합니다. 아름답고 빛나는 미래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미래는 먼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 눈앞에 펼쳐질 현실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하세요.